반갑습니다. 자, 오늘 팔 스윙부터 어, 온몸으로 체중을 실어서 채 끝에 힘을 한번 실어볼 수 있게끔 같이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팔 스윙이라는 거는 사실상 스윙은 어, 팔 동작에서 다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팔 동작이 즉 이제 클럽을 이 내 팔의 길이의 가동 범위만큼 그냥 이렇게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좌우로. 이렇게 클럽을 이렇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클럽을 이렇게 들었다가 딱 치는 이게 한쪽 방향의 운동을 하지 마시고 왕복 운동으로 다 채를 이렇게 흔들어 보는 거예요. 흔들 흔들 힘을 빼시고 이렇게 흔들 흔들 하시면 어느 정도 손목에 힘이 좀 빠지신 분들은 클럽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는 현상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예, 초보자분들의 손목에 힘이 이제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조금 이렇게 뻣뻣하게, 이렇게 뻣뻣하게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좋아질 때까지는 클럽을 꽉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흔들어 준다. 좌우로. 몸 앞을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 몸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따라서 돌면서 아크를 그리게 될 거예요. 이렇게 흔들어 준다 하는 느낌으로 제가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그냥 팔로만 클럽을 오른쪽 흔들어서 흔들 흔들 해서 이렇게 클럽을 흔들기만 해도 이 채 끝에 에너지를 가지고 공을 툭 하고 이게 바닥에서부터 걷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흔들 흔들 이런 식으로요. 자, 한 번 더. 그냥 이렇게 몸을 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 양손에다 채를 이렇게 완전히 매달아 놓은 상태에서 힘 하나도 없이 그냥 흔들어줘서 지나갈 수 있게끔. 자, 흔들, 흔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자세를 보시면 지금 발은 하나도 쓰지 않고 팔로만 이렇게 넘어가는 것까지 가능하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치면 사실상 스윙은 어, 공한테 컨택이나 힘을 전달하는 거는 어느 정도까지는 갖춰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흔들, 흔들. 이 자세에서 이렇게 스윙, 클럽이 던져지면서 나가는 동작은 다 갖춰졌다 보시면 되고요. 물론 저는 지금 트레이닝 과정이나 이런 걸 건너뛰고서 결과적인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상 그러니까 우리는 손 동작을 이 손목에 힘이 좀 빠질 정도로 많이 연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흔들어 줄 때 보면은 클럽을 이렇게 흔들듯이 이렇게 흔들다 보면은 어떤 리듬이 생길 거예요. 흔들, 흔들, 흔들 하면 이 리듬에서 가속이 붙는 구간에서 제가 다리만 살짝, 하체만 살짝 발을 굴러서 이 채 끝에 힘을 조금 더 붙여주는 거죠. 자, 흔들, 팔로만 이렇게 하시다가, 자, 하체 주목하세요. 이제 하체, 하체를 조금 살짝 빠르게 힘을 살짝 주고서 넘어왔더니 클럽의 속도가 아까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붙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연결이 돼야 돼요. 클럽이 돌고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흔들, 흔들흔들 할 때 이, 이 내용 안에서 하체가 이렇게 추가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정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가 치려고 한 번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렇게 리듬 없이 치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몸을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서 자, 셋업을 하고 클럽을 저렇게 흔들어 준다는 이미지를 먼저 가지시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체를 추가하는 거죠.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흔들 하고 하체를 제가 지금 하체를 조금 더 빠르게 썼더니 헤드 스피드가 이제 증가하면서 공도 훨씬 힘있게 맞고 어, 손에 전달되는 이 타격감도 훨씬 더 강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체중을 약간만 실어주시면 되는 거죠. 어렵게 생각하면 골프 스윙은 끝없이 어려울 수 있지만 단순하게 우리가 어, 필드에서 공을 목표 방향으로 그냥 날려주는 동작 하나만 배우면 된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이렇게 막 복잡하지 않게 프로의 영역까지 우리가 막 접근해서 잘 치려고 그렇게 한다기보다는 필요 요소에 의해서 우리가 스윙을 그냥 간단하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클럽은 양손의 동작을 통해서 흔들어 주시고 여기에 하체, 자, 백스윙 흔들, 흔들 하고 하체, 이런 식으로 흔들, 흔들. 그래서 채를 항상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모양을 잡고 다니는 것보다는 클럽을 자연스럽게 팔이 뻗어져 있는 상태에서 흔들다가 내려오는 순간에 하체를 이용해서 이 밸런스를 잡아주면서 피니시까지 좀 빠르게 넘어갈 수 있는, 이렇게 마치 웜업 하듯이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치는 연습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